거룩하고 자비하신 주여, 이 아침에 주님의 말씀과 또 주의 바라보심을 저에게 향하시는 그 주의 낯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모인 주의 모든 권속들을 기억하시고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며 또 하나님의 말씀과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저희가 이 아침에 주님으로 인하여 크게 힘을 얻으며 위로와 또 모든 필요한 힘으로 세워지기 원합니다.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요, 신명기 21장 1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신명기 21장 1절부터 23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러진 것을 발견하고 그 쳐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너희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은 나가서 그 피살된 곳에 사방에 있는 성읍의 원근을 잴 것이요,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부리지 아니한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짚으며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여호와께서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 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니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울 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손에 넘기심으로 네가 그들을 사로잡은 후에 네가 만일 그 포로 중에 아리따운 여자를 보고 그에게 연연하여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너는 그를 네 집으로 데려갈 것이요 그는 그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고 또 포로의 의복을 벗고 네 집에 살며 그 부모를 위하여 한 달 동안 애곡한 후에 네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의 남편이 되고 그는 네 아내가 될 것이요. 그 후에 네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마음대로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고 팔지 말지라. 네가 그를 욕보였은즉 종으로 여기지 말지니라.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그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둘 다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이면 자기의 소유를 그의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에 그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아 참 장자 곧 미움을 받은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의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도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할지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의 제목은 공동체 내에 비극이 발생했을 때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스라엘 공동체 내에서 발생하는 비극적인 상황을 공동체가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가를 다루고 있습니다. 5가지 유형의 비극적인 상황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영구미제 살인사건이 일어났을 때이고요. 두 번째로는 포로로 잡혀온 여자 문제에 대해서고요. 세 번째로는 사랑받지 못한 아내의 자식 문제입니다. 넷째로는 부모에게 행패 부리는 아들 문제이고요. 마지막으로는 나무에 달려서 처형당한 시체를 처리하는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5가지 비극적인 상황을 개인의 일로 처리하지 말고 또 가정의 일로, 가정사로만 생각하지 말고 공동체적으로 처리하고 관리할 것을 명하십니다. 공동체적으로 처리하라. 이것이 중요한데요. 이 규정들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땅과 이 사회를 올바르고 거룩하게 유지할 수 있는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영구미제 살인사건이 일어난 경우입니다. 거룩하고 성결해야 할 이 땅에, 이 삶의 현장에 피살된 시체가 발견되었습니다. 물론 범인을 찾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 하겠지만 도저히 범인을 찾지 못한 경우에 문제가 됩니다. 오늘날 같으면 이런 경우에 PD수첩 팀이 출동하던가 아니면 그것이 알고 싶다, 이 프로그램이 뜨겠지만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다른 방식으로 처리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이 땅이 더럽혀지고 저주받게 될 것을 가장 먼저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은 살인으로 인해서 누군가의 피가 흘려지는 일은 결정적으로 땅을 더럽히는 일로 여겼고요. 공동체가 함께 책임을 져야 하는 일로 생각했습니다. 그 책임은 변사체가 발견된 장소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한 그 마을로 귀속이 되었는데요. 해당 마을 장로들이 살인 사건에 대한 속죄 의식을 치러야 했습니다. 한 번도 멍에를 매지 않은 암송아지를 한 마리 끌고 항상 물이 흐르는 골짜기로 가서 거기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습니다. 그 후에 장로들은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서 손을 씻으며 무죄함을 고백하고 무죄한 피에 대한 용서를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이스라엘 공동체의 경건과 거룩함이 유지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율법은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그런 죄까지도 공동체가 알지 못하는 이 살인죄에 대해서도 공동체가 책임을 갖고 그 죄를 씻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도 애꿎은 죽음이 도처에 있습니다. 호주에서는 2019년도에 낙태 시술이 합법화되었습니다. 한국에서도 2021년도에 낙태로 인한 처벌 규정이 없어졌습니다. 살아있는 생명체임에도 불구하고 그 생명을 빼앗은 낙태 시술에 대해서는 공동체는 말할 것도 없고 개인들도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잘못된 법률로 인해서 공공연하게 살인이 행해지고 있습니다. 이 땅이 죄로 인해서, 죄의 피로 인해서 더러워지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법을 바꿔야 하겠지만 법을 바꿀 수가 없다면 모든 교회들이 힘을 모아서 죽임을 당한 태아들을 위한 기도회라도 정기적으로 드려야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기독교인들과 교회가 정말 가슴 아파해야 할 일이고 기도해야 할 일이라고 믿습니다.
둘째로 전쟁 포로로 잡혀온 여자 문제가 있습니다. 여자를 포로로 잡아온 남자의 입장과 실제로 잡혀온 이 당사자 여자들의 입장은 전혀 상반됩니다. 남자들에게는 기분 좋은 일일 수 있지만 여자들에게는 이 고통의 시간일 것입니다. 아마도 잡혀온 여자는 이방인일 것이고 그 여자를 잡아온 남자는 이스라엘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신명기 율법은 이방인인 여자의 입장에서 이 문제를 처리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만약 남자가 이 포로로 잡아온 여자에게 마음이 있다면 그 여성 포로를 취할 수 있는 방법은 노예로 삼는 것도 아니고 또 첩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아내로 삼는 방법 한 가지뿐입니다. 비록 적국에 속해 있던 여자라 할지라도 한 인격체로서 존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전쟁이 일어났을 때 가장 불쌍한 사람들은 항상 여자들이었습니다. 적군에게 점령당한 그 지역에서 특히나 여자들은 성적으로 착취되고 버려졌습니다. 전쟁터에서 여자들을 군인들의 성적 충족을 위한 도구로 사용되고 버려지는 일은 어디서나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으로부터 3500년 전에 이미 구약 율법에서는 이러한 야만적인 짓을 철저하게 금하고 있습니다. 전쟁포로 여자들을 이렇게 인격적으로 대우했던 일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여자를 집에 데려와서 먼저 머리를 밀고 손톱을 자르게 한 것은 이전에 믿었던 이방 종교적인 그 외양과 그 스타일을 다 청산하고 새로운 공동체와 또 새로운 하나님을 믿는 그 문화에 적응시키기 위한 상징적인 행동이었습니다. 이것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켰던 레위기의 정결법을 그대로 따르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이제 그녀를 포로나 외국인이 아니라 엄연한 이스라엘 공동체의 일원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목욕하고 머리와 손톱을 자른 후에는 포로의 의복이 아니라 새 옷을 입힙니다. 의복은 신분과 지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녀는 포로가 아니라 이스라엘 여자와 동등한 위치에서 한 남자의 아내가 되는 것입니다.
더욱이 그녀는 자신의 부모를 위해서 한 달 동안을 애곡하는 시간을 주었습니다. 이와 같은 한 달간의 애곡을 허용한 것은 아마도 자기 가족을 잃은 것에 대한 트라우마에 갇혀있을 여자의 심리적인 또 정서적인 치료와 회복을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기간 동안 남자가 여자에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금하셨습니다. 슬픔에 잠겨있는 여자를 강제로 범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잔인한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남자가 자기 정욕대로 이 여자를 부도덕하고 냉혹하게 대우하지 않고 동등한 인격체로 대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도덕적으로나 의학적으로나 중요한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30일간의 애곡 기간이 끝난 후에도 여자를 향한 남자의 마음이 변하지 않았다면 비로소 결혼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여자의 삶이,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배려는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남자의 변덕으로 인해서 생길 일까지도 고려하셨습니다. 남자가 여자에게 잠깐 마음을 두었다가 금세 마음이 떠나서 버리는 일은 고대 사회에서 포로로 잡혀온 여자에게 흔히 일어나는 일이었습니다. 그녀는 이미 부모를 잃고 끌려온 데다가 또 남자에게 거절당한 슬픔만으로도 충분히 괴로웠기에 하나님은 그녀가 종으로 팔려서 더 큰 슬픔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일단 아내의 권한을 한번 얻은 여자는 이혼 후에도 여전히 이스라엘의 여인으로서 신분과 지위를 유지하며 권리를 갖도록 하셨습니다. 이혼당했다고 해서 다시 노예가 되는 것이 아니라 자유인으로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이를 어기고 남편이 그녀를 부당하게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하나님께서는 그 남자를 죽이도록 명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남자들에게서는 이 지나치게 엄격한 룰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나라와 혈통을 떠나서 승리자들의 욕심과 만족보다는 패배자들의 눈물과 아픔에 더 관심을 두신 것입니다. 셋째로는 차별받는 자식들의 경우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잦은 전쟁으로 인해서 남자들의 숫자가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일부 다처제가 일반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여자들을 보호하는 의미도 있었습니다. 남편은 하나인데 처가 둘, 셋이면 반드시 마음이 어느 한쪽으로 기울게 되어 있었습니다. 사랑받는 아내보다도 구박받는 아내에게서 먼저 아들이 태어난 경우 남편의 사랑이 어디에 있는지에 관계없이 무조건 먼저 태어난 아들에게 장자권을 부여하라는 것이 율법의 가르침이었습니다. 분명히 가부장적 사회임에도 불구하고 장자를 세우는 문제는 가장이 임의로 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가부장의 힘과 영향력이 세다 할지라도 하나님보다 더 높은 위치에서 이러한 질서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개인들은 따르고 싶지 않을 수 있었겠지만 공동체의 눈이 다 지켜보고 있으니 절대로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개인의 호불호나 애정관계보다도 사회 구성원들 모두의 권리와 생명을 지키고 보호하는 데 더 관심이 있으셨습니다. 이 규례가 아버지 편애로부터 불쌍한 자식을 보호하는 데 목적이 있다면 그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네 번째로요, 이 개차반 자식으로부터 불쌍한 부모를 지키시는 것입니다. 아들이 아버지의 변덕에 차별 대우를 받고 고통당해서는 안 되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부모도 자식의 망나니 짓에 시달리면서 늙어 죽도록 고통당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문제들은 가정사임에도 불구하고 마을 공동체의 힘으로 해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부모가 패역한 자식을 성문으로 끌고 가서 장로들에게 고발하면 장로들이 사실 여부를 판단 후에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돌로 이 패륜아를 쳐 죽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율법은 정말 너무한 것이 아니냐. 자식이 반항한다고 어떻게 부모가 이럴 수가 있느냐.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특히 요즘에 이 잘못된 부모는 있어도 잘못된 자녀는 없다라고 믿는 그러한 사고가 널리 퍼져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사고방식 가운데서 이 율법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것처럼 어떻게 이 자식을 부모가 죽일 수 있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이 율법대로 자식을 처벌했다는 그러한 기록은 구약 성경 어디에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아무리 아들이 말을 듣지 않는다고 하여도 어떻게 자식을 이렇게 자식을 죽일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 율법은 아마도 최후의 수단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이 규례는 악한 자식을 죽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두렵게 해서 두려움을 줌으로써 교화시키는데 변화시키는데 목적이 있지 않았을까 보여집니다. 자식에 대한 부모의 권위를 세워주시는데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자녀들은 이 율법의 존재만으로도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계명을 무겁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는 자녀 교육의 문제도 단지 한 가정의 문제로 보지 않고 마을 전체의 문제, 공동체 전체의 문제로 보았습니다. 가정이 무너지면 사회가 무너지고 국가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자녀에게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대리자선 부모에게도 동일한 경각심을 주고 있습니다. 자녀에게는 부모를 공경하라는 명령을 엄중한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게 되고요. 부모에게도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자녀에게 위엄을 갖도록 그렇게 힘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린 자녀를 기르는 일을 단지 개인의 문제로나 단지 가정사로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자녀를 교회에서 뛰어놀게 하고 교회에서 신앙으로 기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다 키워보시면 절감하시게 될 것입니다. 정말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교회 다니면서 사회적으로 욕먹을 짓 하는 교인들은 어떻습니까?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린 시절을 교회에서 사랑받으면서 잘 자라난 아이들 가운데 악한 길로 가는 경우를 보지 못했습니다. 우리 세움교회에서 2세, 3세를 키우고 있는 분들은 정말 복받은 분들입니다. 우리 세움교회가 다른 어떤 복보다도 우리 자녀들로 인해서 더 많은 복을 받기를 기도합시다. 다섯째로 벌을 받아서 나무 위에 달려서 처형당한 시체에 관한 규정입니다. 극악한 범죄자는 나무에 달아 죽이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이 형벌은 모든 사람에게 경각심을 일깨우기 위한 그러한 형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체를 밤새도록 나무 위에 두지 말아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이는 그 피가 땅을 더럽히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사상에 의하면 사람의 생명은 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은 사람과 땅에 관한 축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제일 먼저 주신 축복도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라고 하신 것처럼 사람과 땅이 함께 연결되어 있는 축복이었습니다. 아담이 범죄했을 때 땅이 함께 저주를 받았고요.
또 가인이 저주받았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죄를 지은 인간은 흙에서 왔으니 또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고도 하셨습니다. 이처럼 사람은 그 근본이 되는 땅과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유기적이며 필연적인 관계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사람이 받아야 할 축복은 많은 경우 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땅을 죄의 피로 적시는 것은 축복의 터전을 죄로 더럽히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터전인 땅을 죄로 오염시키는 짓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을 죄로 더럽히지 않고 거룩한 상태로 유지시켜야 할 의무와 사명이 있었습니다. 이 의무와 사명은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공동체적인 것이고 교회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죄로 더럽혀지고 무죄한 피로 얼룩진 이 땅을 고쳐주십사 기도해야 합니다. 호주 땅을 위해서, 한국 땅을 위해서, 아프리카와 중동과 우크라이나와 모든 땅들을 위해서 이 땅을 고쳐주십사 날마다 잊지 않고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비극적인 상황에 올바로 대처하고 죄악의 고리를 끊어내기 위해서는 신앙 공동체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이 땅이 고쳐지고 거룩한 터전이 되기 위해서는 신앙 공동체가 살아있어야 합니다. 신앙 공동체의 기도가 살아있어야 하고요, 공동체의 영성이 살아있어야 하고요, 이 신앙 공동체의 변화된 삶의 모습으로 이 공동체가 살아있어야 합니다. 신앙 공동체 안에 우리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본래적인 사람의 가치가 살아나고 존중받아 마땅한 그런 것들이 존중을 받게 되고, 또 반대로 억제돼야 할 것들이 다 억제될 것입니다. 신앙인들이 뿔뿔이 흩어져서 개인적으로 신앙생활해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교회를 통해서 이루시는 구원과 회복의 사역에 언제든지 동참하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과 또 기도 제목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